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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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뭘 자꾸 보는데? 뭐 보는데? 아니 도둑마냥 뭐 하세요 집에서?
아, 온 김에 그러면은 이거 좀 잡아주세요.
어, 뭘요?
카메라맨 좀 해주세요.
아, 이거 뭐예요? 내 식량 왜 밖에 있는데?
아, 식량이 아니고 그거야, 좋아.
아니 <laughs> 뭘 자꾸 보는데?
보자 보자 보자
이 아저씨 뭘 자꾸 봐? 뭐 가져가 자꾸. 어쭈 담아.
아, 보자
<laughs> 담아?
보자.
지안아, 아빠 뭘 자꾸 본대?
아, 나 야영 갈 거란 말이야. 방파제 요즘에 핫하잖아.
응.
그런데 이걸 예약을 하면은 딱 우리만 갈 수 있어. 아무도 없어.
언제?
내일 갈 건데 일박 이일이란 말이야.
내일. 아니 근데 찬우야, 내일 낚시를 가는데 일박 이일로 가는 거는 왜 내가 지금 아는 거지?
어?
아니 저기 아저씨, 저 얘기 좀 합시다.
보자 보자 보 보자
저 저 저 저 앉아. 예, <laughs> 자꾸 뭐 가져가.
보자. 아껴야 돼, 저. 요즘 물가가 비싸단 말이야.
찬우야, 그것도 내가 아껴 놓은 거란 말이야.
어? 아, 요즘 물가가 비싸서 편의점 가면 삼만 나온단 말이야.
아, 뭘 자꾸 담아.
보자. 보.
지안아, 아빠 우리 집에 있는 거 다 들고 간다.
자나, 아빠 치킨 너겟 좀 빌려주면 안 돼? 아, 알았어. 고마워.
아, 빌려가는 거예요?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아, 빌려가는 겁니다.
낚시 안 가면 안 돼?
낚시 가야죠.
아, 왜?
안 가면 안 돼?
가야죠. 날, 날씨 좋을 때 많이 가야 돼.
왜? 왜?
그래야, 그래야 일을 하죠. 겨울에 아빠 낚시 가는 빈도가 많이 준다니까.
아, 너무 많이 가져간다.
날씨 때문에. 보자.
<laughs> 그만 가져가, 그만. 어, 내 거다, 그만.
<laughs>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마지막. 보자.
어쭈, 보자. 내가 보자.
아, 진짜, 진짜.
내가 보자. 내가 보자.
아, 진짜 몇 개 없다.
이것까지 챙겼어?
<laughs> 어?
찬우야.
엄마 이거 뭐야?
그거 엄마 옥상에서 쓰려고 담아놓은 건데?
열지 마, 김지야. 아무것도 아니야. 봐봐.
아, 담아놓은 거.
아, 나 완벽하게 하고 싶단 말이야. 아빠 요리를 할 수도 있잖아, 가서. 보자.
신났다, 신났어.
와, 짐이 너무 많네. 아빠가 또 깽.
나도 해줘. <laughs>
이제 꺼주세요.
찬우야, 일박 이일이야, 이박 삼일이야?
네?
아직 모르는 거야. 미정?
아, 이건 모르지. 이따 싸봐야 돼.
어? <laughs> 이거에 내려.
보자.
자, 시험들 결전의 장소에 도착을 했어요. 와, 근데 요거를 인터넷에서 보고 조사를 해가지고 막 와봤는데 일단 이 방파제는 정보가 없어요. 진짜 제가 실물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딴딴 따다단. 아, 진짜 너무 좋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오고. 여기 앞에 보면은 큰 수중유도 하나 박혀있다 하거든요. 그리고 딱 옆쪽으로 요렇게 갯바위도 갈 수 있게 돼 있으면서 야영도 되고. 여기는 어디냐면은 초도, 초도에 있는 방파제예요. 방파제. 예전에는 여기 이제 한 가구 정도 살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우리 막 방파제 하면 막 북적북적하고 막 그렇잖아요. 여기는 원도권에 있는 우리만 쓸 수 있는 방파제. 이제 딱 텐트 치고 보금자리 해놓고 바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아따, 집 많다 그죠 시청자들. <laughs> 오늘은 진짜로 완벽하게 준비해놨어요. 방수포 친구 깔아주고 그 다음에 우리 텐트 친구. 제가 이제 이 야영 컨텐츠를 좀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준비하는 김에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아하, 제가 이 컨텐츠를 하면서 요런 막 좋은 방파제들 있잖아요. 그런 방파제 딱 찾아지면은 막 소개도 막 해드리고 할게요. 다 같이 와서 즐기면 좋으니까. 이제 막 거의 막 바다에 막 보이스카우트 되는 거죠. <laughs> 아, 재밌겠네. 아, 근데 요 발동이 왜 하필 겨울에 걸렸을까? 가을이나 막 이럴 때 좀 따뜻할 때 이런 걸 하면 더 좋은데 하필 이제 딱 한파도 시작되고 막 오돌오돌 막 추위가 시작되는데, 그죠? 하지만 겨울이 밤낚시가 할 게 더 많아요. 아시죠? 볼락도 있고 막 많잖아요. 겨울 야영의 맛이 또 따로 있으니까. 그래서 찜에 춥네. 오사 완벽. 추울 수도 있으니까 침낭 놓고. 아, 아니네. 아, 안 해보니까 뭘 잘 모르네. 푹신푹신함을 위한 깔판 치고. 아, 마음이 급하다. 조금 더 일찍 들어와도 좋겠네요 이런 거는. 제가 여기 거의 다섯 시가 다 돼서 들어왔어요. 다음에는 한 열 시나 열한 시쯤 들어와가지고 찌낚시도 좀 해보고 밤에 볼락도 좀 해보고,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마음은 급하지만 할 건 해놓고. 아따, 완벽. 야, 시험들 이렇게 딱 완성이 됐거든요. <laughs> 너무 좋네요. 여기 보시면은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 식탁이랑 대충 세팅해 놓고 밥을 먹고 볼락 낚시부터 해봐요. 딱 좋네요. 자, 스피드 있게 준비, let's go. 오케이, 멋진 세팅에 먹고 하자. 아, 초장 있어야지.
왜?
어, 나중에 볼락 해 떠가지고 딱 해안살을 먹어야지. 일단 먹고 상을 저 앞에 딱 차려가지고 낚으면 먹고 낚으면 먹고. 오케이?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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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좋았어. 내 필살기가 있다이. 필살기가 있다이. 야, 아, 봐라이. 투자를 좀 했다. 야영 컨텐츠 하려고. 따단. <laughs> 이건 나중에 해칠 때 쓰면 된다.
야야.
아, 현수야, 그거 중요한 거. 시안도 요 야영을 올 때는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딱 보이시죠? 통영 쓰레기봉투 두 장, 한 장 쓰고. 우리 또 요렇게 좋은 방파제를 찾았는데 막 더럽게 쓰고 이러면은 안 좋잖아요. 맞죠? 우리가 하루 동안 여기서 막 하면서 나온 쓰레기 싹 다 담아가야 돼요. 알죠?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야 이렇게 좋은 낚시터를 오래 쓸 수 있어요.
이제 그 쓰레기 버린 사람 없다 이제.
혹시나 없지만 혹시나 진짜 혹시나 그 삼겹살 좀 꺼내봤어.
에헤이. 야, 기다려보소.
내가 그 들고 오는데 얼마나 힘드는 줄 아나? 주위랑 육탄전을 해서 들고 왔다 내가.
옛날 삼겹살 가져왔노.
하,
아, 먹을 줄 아노.
내다 진짜 맛있겠다, 맞지? 여기 솔직히 고기 좀 안 잡혀도 된다. 진짜 여기는 좀 안 잡혀도 된다.
진짜 고기 안 잡혀. 김치 이런 건 안 갖고 왔을까 이가.
어, 그런 거는 육탄전을 해서 들고 왔다니까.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어허이, 어허, 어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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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주희한테 보내줘야지. 시청자들, 우리 배를 좀 채워볼까요? 너무 맛있겠네요. 우리의 야영을 위하여!
음, 야야, 어?
와, 너무 맛있다. 음, 와, 낭만 있다 진짜.
음, 음. 이런 걸 어디가 돈 주고 사 먹겠냐고 이거를.
아, 진짜 이거는 자주 하자. 달에 한 번씩. 와우. 음. 야, 시청자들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기름 친구 남았거든요. 요 기름 친구는 뭐 할 거냐면 지금 요 볼락 시즌 시작됐거든요. 볼락을 잡아가지고 바로 탁 해가지고 이 차 갈게요. 볼락 잡으러 갑시다. Let's go. 자, 우리 본게임 한번 해봅시다. <laughs> 굳이 지금 밑밥은 필요 없지만은 이 방파제는 진짜 정보가 없거든요. 뭐가 물지는 몰라요. 일단은 뭐 선장님이 볼락은 뭐 그냥 무난하게 될 겁니다 했지만은 딱 스스로 딱 개척을 한번 해봐요. 밑밥을 조금 뿌리면서 해볼게요. 볼락이 물든 전갱이가 물든 뭐라도 물어주면 이 방파제는 진짜 와, 이만한 방파제가 진짜 도저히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되거든요. 일단 우리 청개비 친구 요거는 내일 내일 쓰고, 제가 루어대를 들고 오긴 했는데 일단은 전자찌를 써봐요. 그게 제일 확률이 높으니까. 아, 우리 친구들 갖고 오긴 했는데, 아, 진짜 대박 방파제 발견이었으면 좋겠다. 너무 딱 봐도 수심이 얼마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멀리 쳐야 될 수도 있고 수심도 안 나니까 영팔 반유동으로 갈게요. 하는 김에 수심도 한번 찍어보고. 불온! 친구야, 우리 사고 한번 쳐보자. 정보가 없는 방파제에서 정보 만들기. <laughs> 자, 시청자들 이렇게 매듭까지 완료했어요. 수심 한번 찍어봅시다. 진짜 궁금하네. 와, 수심이 얼마나 나올란가요? 아, 바람이 좀 부네. 루어 안 하기 잘했네. 어, 바람이 없대는데 바람이 많다잉. 일단 지금 매듭이 한 사 미터? 사 미터권에 있거든요. 왔다. 수심 체크 let's go. 하사.
지금 한 오, 육 미터 캐스팅을 했는데 사 미터가 일단 안 나와요, <laughs> 수심이. 그러면은 더더욱 찌낚시 채비를 잘했다는 거거든요. 조금 더 쳐볼게요. 한 십오 미터 정도. 아사. 거의 한 이십 미터 쳤거든요. 어, 이십 미터 권에는 수심 좀 나와요. 그렇게 깊은 것 같진 않아요. 이러면은 내일 아침에 감시 낚시 이런 거 할 때도 찜에 장타 쳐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십 미터권 수심 체크 let's go. 아사. 보호장. 사람들 저 딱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딱 수심 거의 딱 맞아요. 그러면 한 이십 미터권은 한 칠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칠 미터 정도면 뭐 감시 낚시나 할만할 것 같은데. 수심 체크 완료했고, 아, 기대된다. 자, 목줄 달고 낚시 시작. 찜에 춥네. 아, 볼락 구이든 전갱이 회든 전갱이 구이든 한번 먹어보자. 자, 니가 희망이다 친구야. 가자. 오케이, 완벽. <laughs> 채비 끝. 자, 사람들 알죠? 우리는 바로 청개비 가요. 밤에는 청개비지. 개인적으로 진짜 와, 감시 한 마리 물었으면 좋겠다. 아따 싱싱하네. 좋네. 어허이 어허이 호이 됐어. 아유, 조금 욕심일 수도 있는데 조류까지 엄청 좋았으면 좋겠어요. 최고야, 볼락 온다. 오케이. 자, 볼락 친구 사냥 한번 가요. 물고기 없나 최고야. 아, 옆에 삼촌 루어 하시는데 와, 밑밥발 받으실라 하시네. 찜에 양심이 없으시네. 오케이, 매듭 다 하고 찌 깜빡깜빡. 아, 어떤 친구 물러나 너무 궁금한데. 아, 조류가 없네. 하하이. 어, 밑에 뭐 걸리네. 허허, 뭐가 있어. 이러면 또 기분 좋아지지. 수심을 찜에 올리고. 오케이, 청개비 친구 싱싱하고. 자, 다시 가요. 최고야, 물고기 없나. 오케이, 좋았어. 없으면 한번 불러보자. 우리 밥으로 한번 불러봐. 잡아있나? 아, 맞네. 우리 친구 왔네. 뭐가 있긴 있어. 역시 밥을 줘야 돼. 어, 조류 간다, 조류 간다. 사람들, 조류가 절로 가네요. 좋다잉. 야, 이거 새벽 낚시 기대된다. 야, 빠글빠글하네. 뭐 맞네. 전갱이가 뭐고? 복어가 나쁜 친구가 있네. 일단 복어가 맞네. 청개비 친구는 아직 건강하고. 하하. 아, 찜에 앞에 쳐볼까? 호잇. 그래도 욕지권인데 친구야. 와, 이 조류만 가면 감시 한 마리 물겠는데. 아니, 갯바위 쪽으로 물이 가면 좋겠는데. 하, 뭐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음. 하하, 우리 청개비 친구 계속 살아와요. 새 걸로 바꿔줘야지. 물이 찹다. 물이 참으면 우리 친구가 있는데. 좋았어. 방향을 조금 틀게요. 아까 선장님이 저기 수중여가 있다 했거든요. 수중여 공략. 와, 오늘은 진짜 한 쏨뱅이 이런 것도 반갑겠다. 음. 어, 저쪽에서 뭐 입질한다. 저쪽에서 뭐, 뭐 해. 좋았어. 하하, 포인트를 개척했어. 삼촌 잠시만요. 저 캐스팅 한번 할게요. 저쪽에 던져야 돼가지고요. 네. 최고의 물고기 온다. 오케이, 딱 저기다. 좋았어. 어떤 친구가 사는지 한번 보여주라. 저가 포인트인데. 아, 좀 깜빡깜빡 하는데. 시험들 진짜 뭐가 확실히 있긴 있거든요. 하, 정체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회 한 사람 먹고 싶은데. 준비 다 해왔는데. 어, 물고 있나?
아닌데, 이 좋은 여건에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는데. 음. 아, 물 것 같은데 안 무네. 안 될 수가 없는 딱 그런 곳인데. 아, 시험들, 내가 한번 찾아보고 올게요. 와, 이게 무조건 될 긴데. 시험들 <laughs> 찾았어요. 찾았다. 찾았어. 썸베 치고 나 볼락 어딘지 찾았다. 시작하자. 그래서 다시 시작. 찾았어, 찾았어. 시험들, 요쪽에 있어요, 요쪽에. <laughs> 요 라인에 숨어 있었구나, 우리 친구들. 쏨뱅이가 있으면 볼락은 무조건 있거든요. 자, 한번 가봐요. 저기에요. 친구야, 볼락 온다. 갑자기 텐션이 오른다. 그래도 야영인데 회 한 접시는 먹자. 좋다, 좋았어. 오케이, 수심 확보했고. 그래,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지. 야, 시험들 조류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완전 딱 좋게 잠방잠방 가거든요. 여기는 진짜 뭘 좀 피고 볼락하러 오면 딱 좋겠다. 완벽하다. 야, 꼭 이렇게 판을 깔면 안 되더라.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laughs> 뭐 있네? 뭐가 있네? <laughs> 뭐가 있네? 뭐가 있네? 뭐고 친구야? 어떤 친구고? 이야, 심하네. 노래미 친구가 있네. 에헤이 에헤이. 노래미 있으면 감시 있다 이거. 가라 친구야. 아, 근데 임마 움직임이 없다. 수심 너무 많이 줬나 보네. 그래도 생명체가 있어요. 하하, 희망이 조금씩 조금씩 보여가지고 하, 안 달라네. 친구야, 볼락온다. 자, 아, 세 마리만 줬어. 채비 안착 끝. 여기 뭐시 걸리는 막 그런 건 없네. 그냥 듬성듬성 딱 끄신발이 포인트네 여기. 싹 땡겨 오면서 청개비의 생동감 탁. 또 싹 땡겨 오면서 생동감 사. 오케이, 얘는 끄신발이 포인트다. 요 볼락은 요 몰이 좀 차고 한 일월 이때 오면 잘 되겠네. 어, 분석 끝. 사람들, 우리 분석이 목적이라 했잖아요. 분석은 다 했어요. 여기는 바닥에 막 뭐 걸리는 게 없고 커다란 여들이 막 빵빵 박혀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우리 볼락 친구 하기에는 아직 요 몰도 좀 없고 포인트 형성이 아프고, 내일 새벽에 뭐 감시 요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만 할 것 같거든요. 우리 체력을 비축해 놨다가 내일 파이팅을 해요. 내일 오후 두 시까지 낚시해야 되니까. 밤 낚시는 한 일월에 와서 하면 되겠다. 여기 힐링도 딱 되고. 한 네 시간만 있다 보자. 자, 우리도 네 시간만 있다 봐요. 안녕. 하... 사람들 이제 곧 잘 건데 딱 기름에 딱 생선구이 한번 탁 먹어보나 했는데 생선구이는 실패했고, 이럴 줄 알고 제가 막 치킨 너겟 이런 거 간식 들고 왔거든요. 우리 지한이 거 빌려온 거. 먹방을 멈추진 않겠다.
에이, 불도 안 들어오고. 춥다 추워. 아, 초장 들고 왔는데 내일 감시를 먹을까 그냥. 내일 감시를 먹자. 그게 맞는 것 같다.
괜찮지.
우리 같이 온 삼촌은 막 치킨 너겟 이런 거 안 좋아해가지고 막 애기요 이랬거든요. 우리는 맛있게 해서 먹어봐요. 불만 좀 올라봤어. 또 앉았네. 아니 애라면서.
어째 먹는가 궁금하기도 하고.
뭐 이거 뭐 이거 기름에는 뭐 항상 뭐 똑같은 거 아닌가? 약간 이런 거 소리 좀 나면서 자 이렇게. 우우, 우우.
이게 막 튀겨지네 지금.
그러니까 원래 생선을 튀길래 했는데 곰곰이 내 낚시하면 생각해보니까 튀김은 그냥 치킨이나 괜히 막 생선 튀기고 나면 비린내 나고 별로 안 좋아. 이만큼은 먹을까? 혼자인데.
어중간하게 네 개 남겨놓고는 말로 그럼.
아니 혼자니까.
어?
혼자니까.
어중간하게 네 개 남겨둘 것 같으면 다 먹지.
아 그래? 맛이 있겠어. 신맛.
내가 아는 치킨 너겟이 아니네 이 모양이 이게. 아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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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는데 후라이팬에서는 이게.
<laughs> 그 뭐 뭐 어떻게 됐는데?
내가 아는 거는 그 아들 먹는 것처럼 그래 됐는데 이건 그 어른 먹는 것처럼 그런데.
어? 아니 얼음 먹는 것처럼 된다고?
어른 먹는 것처럼 그런데 모양이 이거.
마음의 변화가 좀 생기나 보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이제 애들 먹는 긴가 싶어서 이제 안 먹는다 했지.
어. 어.
이 모양이 애들 먹는 모양이 아니구만은. 냄새가 나네 또.
냄새 나지. 이런 데서 이런 걸 먹어야 맛있다니까. 니 못 먹어서 어쩌노?
이거 완전히 익었네 이봐 이거.
아, 이겠지. 애 먹는 걸 니가 먹을 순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색깔이 달라. 애들 먹는 거 이 색깔이 아니랬어. 냄새부터 이거 애들 먹는 거 냄새가 아닌데 이거. 호프집 이런 데서 나는 냄새.
아니 나는 애들 먹는 걸 안 했다. 누가 여기 오더만 이거 애가 먹는 거라면서 막 그라 하더라.
치킨 너겟은 이제 애들이 먹는 건데 이건 내가 아는 치킨 너겟이 아닌데 이거.
어.
이, 야, 야 탄다, 야 탄다, 야.
간섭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이야, 이거 방파제에서 치킨 먹기가 쉽지가 않잖아.
이건 치킨이 아니고 치킨 너겟이니.
그니까.
이거는 이런 거는 어른들이 먹어도 되는 기라고.
아, 그래?
응.
자꾸 강조하네. 어른이 먹어도 된다고. 아, 왜? 바람 왜 갑자기 같이, 어?
아니 이게 이게 막 익을 듯 안 익을 듯 막 이러니까 이거 막아주 막아주면 이제 좀 빨리 익을까 싶었어.
<laughs> 왜 같이 바람 막아주는데 갑자기? 어? 어? 빨리야 있겠지. 아니, 갑자기 도와주시길래 혹시 뭐 먹고 싶나 싶어가지고.
아, 괜히 그 애들 먹는 기라 그래가지고.
야, 근데 이건 거의 막 다 된 것 같은데. 와, 이게 집에서 먹던 맛 아니다. 와, 충격적인데. 이 집에서 먹던 맛이 아예 아니다. 진짜 아예. 와, 와, 애가 먹는 게 아닌데 이거.
그 애가 먹는 게 아니고 비주얼부터가 아들 먹는 게 아니더라고.
어? 야, 현수야. 와, 너무 안타깝다. 우리가 알던 게 아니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진짜 황당한 맛이다.
그 탄다 타.
내가 알아서 할게. 인자 입맛 도끼가 바짝 올랐네. 진짜 맛있네, 이거 저는.
이봐 이봐 지글지글 한다 지금 지글지글.
어, 아, 왜 꼬장을 부리세요?
뭐 꼬장 꼬장.
와우, 와우, 야. 야, 현수야, 진짜 이 시청자님들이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 아, 그만 치킨 너겟이 그 맛이 그 맛이지 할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만 할 수 있지.
근데 진짜 다르거든. 하나 먹어봐.
한번 먹어볼까?
아, 진짜 딱 하나 먹어봐. 진짜.
아니 애들 먹는 거 잘 안 먹는데 이거.
근데 진짜 진심으로 먹고 나서 말해봐봐. 진짜.
진짜 애들 먹는 거 진짜 딱 안 먹거든.
아, 진짜 먹어봐.
우리 조카들 내 이런 거 안 먹, 안 먹이는데.
아니, 먹어봐. 진짜 먹어봐. <laughs> 니가 먹던 치킨 너겟이가 그게 <laughs> 다르지?
이 향이 나요, 향이.
언제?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 자꾸 드시네요.
와.
와. 샴들, 나 또 먹고 올게요. 원래 막 캠핑이 막 캠낚이 막 이런 거니까 갔다 올게요. 샴들, 우리는 요 기름 이런 거만 안 버립니다. 이런 거 딱 들고 다니거든. 딱 흡수시켜 가지고.
자. 어?
혹시 라면은 어느 거 맞나? 이거 뭐 애, 애들 먹는 건가?
아, 그건 어른들 먹는 게지.
아, 그래?
이런 건 아들 먹으면 안 돼.
요거는 요래 딱 담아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주희한테 씻어달래야지. 자, 오늘 하루 끝. 저는 갑니다. 내일 봅시다, 쌤들. 안녕. 으. 좋은 아침입니다, 쌤들. <laughs> 어제 못한 낚시를 찜이 열심히 해야겠네요. 으, 추워. 아, 너무 늦게 일어나 버렸어. <coughs> 우리 감시친구 만나러 가봅시다. 출발. 으, 추워. 자, 쌤들, 채비를 할 건데 어제 우리 탐색을 해봤잖아요. 여긴 장타도 쳐야 되고 하니까 끄신바리로 let's go 합시다. 딱 돼있네. <laughs> 자, 이제 본게임 시작이에요. 본게임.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잡어가 하나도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크릴 친구로 가요. 아사, 이렇게 크릴 했고, 여기 딱 보시면은 우리 필살 채비 있죠. 끄신바리 채비 했고. 아, 최고야. 이 좋은 방파제에 아무것도 없을 수가 없다. 캐스팅을 여기서 하는 게 좋겠군. 최고야, 감시온다. 어제 수심은 체크해놨잖아요. 진짜 많이 나와봐야 칠 미터, 요 삼 비 정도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친구들 밥 좀 주고 최대한 멀리 노려볼게요. 멀리. 감시온다, 최고야. 좋았어. 와, 나 진짜 욕심 없이 딱 한 마리만. 저기 앞에 보면은 노군도도 있고 진짜 이런 방파제에 뭐가 없을 수가 없는데 어제부터 참 의문이네요. 그죠? 이 크릴 친구랑 찌가 어디서 올라오는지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오늘 딱 하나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오늘 물때가 한물이거든요. 한물. 물때가 조금 아프긴 한데 왜 맨날 이런 프로젝트 할 때 물때가 한물인지 모르겠네. 자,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다시 친구야 갑시다.
장타. 희망을 가지고 아사 한 마리만 가자 친구야. 원줄에 저항이 생기면 싹 풀어주고 싹 풀어주고. 우리 감시 친구 찾으러 한번 가보자. 물이 이쪽으로 쫙 가고 있거든요. 은근 조류는 괜찮은데 학꽁치 이런 거 없나? <laughs> 아, 오늘 아홉 시가 물돌인데 이십 분 남았네요. 이십 분 물돌이까지. 자, 다시 확인 한번 더. 우와, 크릴이 이렇게 깔끔하게 살아옵니다. <laughs> 그래도 공격을 조금 받긴 받았네. 고맙다 친구야. 크릴 공격해줘서. 물돌이 약속 시간 집중해서 let's go. 좋았어. 아, 아 조류가 복작복작 잘 가는데 일단 쫙 한번 흘려볼게요. 친구야 친구야. 아, 물돌이가 내를 배신했다. 자, 조금만 더 해보고 우리 저 갯바위로 한번 옮겨봐요. 좀 아프네. 시험들 저기 가면은 수심도 좀 나오고 괜찮은 갯바위가 있다 하거든요. 절로 조금 이동해 볼게요. 갑시다. <laughs> 우리 한번 이동을 해봐요. <laughs> 도보 let's go. 우리의 볼거리를 위해서 떠나봐요. 형들 몰랐는데 요 민박집이 있네요. 민박. 괜히 여기서 잔 건가? 후, 걸어서 오 분 거리. 아따, 길 잘 돼 있네. 아시안도 금방 오네요. 저 앞에 저기거든요. <laughs> 저 보이죠? 수중여가 있어. 보호자. 야, 이 수중여도 있고, 와, 우리 크딩님도 있네. <laughs> 시안들 여기서 시작을 한번 해봐요. 여기 좋네요. 물색 좋고 딱이네. 자, 포인트 옮기고 낚시 시작. 시안들 가요. 출발. 여기는 또 새로운 포인트니까 일단 크릴부터. 야, 이거 좋네. 자, 친구야, 새로운 포인트 가자. 친구야, 갑시다. 오케이. 저 곧불이 딱 경계선으로 딱 낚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조류가 없네. 아쉽구만. 아, 여기서 어제 볼락을 할걸. 하, 저 딱 수중유도 있고. 여기 방파제에 만약에 오시면은 여기까지만 그렇게 안 걸리거든요. 볼락 장비는 가벼우니까 여기 와가지고 볼락 한번 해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온다면은 여기로 바로 와서 볼락을 한번 해볼게요. 조류가 없네. 예. 잘 끌고 와봐야겠다. 툭툭 입질 하는데 초리대에서 막 툭툭 입질이 느껴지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하하, 여긴 좀 재미가 있다. 이 사람들 옥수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딱 옥수수 포인트네. 희망이 보인다. 입질을 한다. 드디어 옥수수 let's go. 좋았어. 감시한다 친구야. 원줄 빵 튕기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여기 딱 의자도 있고 좋네. 아, 여기는 그냥 반유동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찌를 안 들고 왔네. <laughs> 호록했는데. 아, 뭐지? 어, 옥수수 없다. 옥수수 없다. <laughs> 어, 예. 자들 이빨 자국 보이죠? 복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뭔가 있네요. 생명체가 있네. 아, 일로 바로 올걸 어제부터. 아, 다시 let's go. 아사.
희망이 보인다. 여기는 감시온나 친구야. 와, 왠지 왜 한 마리 올 것 같지? 어, 예. 물 간다. 이 친구야, 생명체 두 마리만 보자. 두 마리만. 내 맞는 거 안 바랄게. 딱 두 마리만. 시청자들, 그리고 제가 한 이틀 동안 요 낚시를 빡 해봤잖아요. 느낀 점이 있어요. 가을에 막 빵빵하던 그런 좋은 시절 있잖아요. 그게 점점 가고 있어요. 찜에 아픈 시즌이 확 다가오고 있어. 우리 친구도 찜에 빨리 왔네. 물이 쫙 저 노군도 쪽으로 뻗는데, 아, 노군도에 있는 우리 친구도 안 오나? <laughs> 하, 오늘 안 될라나. 실패인가. 하, 셔들 요거 마지막 캐스팅하고 슬 접고 이제 방파제 청소도 좀 하고 정리하러 가야겠어요. 그래도 그죠, 좋은 방파제 소개했다 아닙니까? 아, 좀 아프네. 누가 조금이랑 한물에 낚시 오자 했노? 아, 참. <laughs> 그래도 밑밥통 가벼워져서 좋네. 어서 갑시다. 갑시다. 돌아가는 길이 씁쓸하구만. 아프고. 에이, 심하네. 재밌게 잘 놀았다. 시청자들, 이거 청소 싹 다 했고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라면 하나 먹고 싹 철수해서 집에 갑시다. 나 이제 라면 없이는 어디 안 갈란다. 그래도 행복했다.